내가 또 말하노니 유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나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 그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 있나니, 이와 같이 우리도 어렸을 때 이 세상의 초등학문 아래 있어서 종노릇하였더니 때가 차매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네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그러나 너희가 그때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본질상 하나님이 아닌 자들에게 종노릇하였더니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 아니라 더욱이 하나님이 아신 바 되었거늘 어찌하여 다시 약하고 천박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서 다시 그들에게 종노릇하려 하느냐? 너희가 날과 달과 절기와 해를 삼가 지키니 내가 너희를 위하여 수고한 것이 헛될까 두려워하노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하나님의 말씀 갈라디아서 오늘 4장 보시면요, 1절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내가 또 말하노니 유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나. 자, 이제 우리를 무엇으로 이야기를 하냐면 유업을 이을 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들은 구원을 얻는 동시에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얻는 자가 되죠. 그래서 우리는 구원받는 자인 동시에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이어가는 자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이제 구원받은 이후에 이곳에서 이 땅에서 이어가게 되는데, 우리의 삶의 현장을 통해서도 이어가고 또 중요한 것이 주님의 몸된 교회를 통해서 또 이어가는 부분이 아주 중요하게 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어가고 유업을 이어가고 그 나라를 누리고 또 그 나라를 위하여 살아갈 때 그 나라를 위하여 쓰임받을 수 있는 그런 복된 성도 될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 얻은 자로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잇고 그 유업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을 하나님 나라의 일꾼이라고 하죠. 그래서 성도는 그냥 거룩하게 사는 성도도 있지만 동시에 이 세상의 풍조에 휩쓸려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 나라를 위하여 영혼들을 품고 사랑하기 위하여 열심히 쓰임받을 수 있는 성도, 하나님 나라의 성도, 하나님 나라의 일꾼. 그래서 우리가 좋은 교회가 되기 위해서 기도하면서 동시에 좋은 성도, 좋은 일꾼들이 많아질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요즘 우리 코로나로 인하여 많이 움츠러들고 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나라와 몸된 교회를 위해 함께 주님께 쓰임받는 복된 성도 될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자, 오늘 말씀 1절에 이 유업을 이을 자는 모든 것의 주인이나, 자, 이것은 이제 유업을 이을 자가 온전히 유업을 잇고 완성된 모습, 온전하게 된 모습을 가리킵니다. 장차 우리가 주님과 함께 왕 같은 제사장이 되어 온 세상에 주님의 통치에 동참하게 될 때 모든 것을 통치하고 다스리는 모든 것의 주인이 되지요. 그런데 어렸을 동안에는, 자, 이건 이제 하나의 비유인데, 고대 로마나 그리스나 이런 곳에서는 명문 가문의 자녀가 성년이 되기 전까지는 유업을 이을 수 있는 합당한 명분, 권리라고 그러죠. 권리를 갖지 못합니다. 그리고 이제 유업을 이으려면 유업을 이을 만한 자격과 교양과 지식과 또 공의, 정의에 대한 균형 잡힌 이해를 갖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가르치고 또 그런 거에 대한 교육을 받아야 되죠. 그래서 어렸을 동안에는 가르치는 대로 가르침을 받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모든 것의 주인이지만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 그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 아버지가 유업을 이어주겠다고 결정할 때까지 후견인, 자, 후견인은 이제 우리에게는 없습니다만 이제 외국에는 이제 옛날 고대 그리스도 그렇고 유업을 이을 때 그가 유업을 온전히 잇고 또 지혜롭게 그 유업을 잘 사용할 수 있도록 돕는 멘토와 같은 역할을 하는 법정 대리인이 있었습니다. 이게 바로 후견인이죠. 후견인. 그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 후견인, 그리고 이제 후견인이 청지기 아래 있다 그러는데 이 아버지가 의탁한 이 유업을 자녀가 잇기 전까지 그 유업을 잘 관리하고 지키고 보호해 주었다가 이 아이가 잘 훈련받고 양육받고 준비가 돼서 이제 온전히 그 유업을 이제 계승할 준비가 됐을 때 이것을 이어줄 수 있는 사람, 이걸 이제 청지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의 감독과 지도 아래 있다는 것이죠.
이처럼 우리도 어렸을 때에는 이 세상의 초등학문 아래에 있어서 종노릇을 하였다 그럽니다. 자, 우리가 어렸을 때 온전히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을 깨닫지 못했을 때 이 세상의 초등학문 아래에서 종노릇했다고 그랬죠. 여기 이제 초등학문이라는 말이 헬라어로 스토이케이아라고 그래서 옛날에 이 스토이케이아라고 하면 이제 헬라 시대에는 뭘 얘기했냐면 이 세상을 구성하고 있는 우주의 사원소, 지수화풍, 우리는 뭐 보통 그렇게 얘기합니다만 우주의 사원소 하면 불, 공기, 흙, 물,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이 땅을 구성하는 이제 근본 요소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제 이런 것들이 세상을 구성하는, 그러니까 이게 이 세상의 철학을 말하는 거죠. 이 세상의 철학과 또 이 세상의 학문 가운데서 그것을 따르며 살았지만 4절에 때가 참에 하나님이 정하신 구원의 때죠. 구속의 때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게 나게 하신 것은, 자, 예수님이 율법 아래 나게 했다는 건 유대인으로 났다는 거죠. 그렇게 하신 것은 뭐냐? 율법 아래 있는 자들, 율법의 조항에 갇혀서, 정죄에 갇혀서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는 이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자, 율법 아래에 꼼짝 못해서 갇힌 우리들을 위하여 율법 아래에 나셔서 율법을 온전히 순종하시고 율법의 요구를 이루실 뿐만 아니라 우리로 그 아들의 명분, 명분이라는 말은 권리를 말합니다. 권리, 아들의 권리를 얻도록 한다. 여기 특별히 아들의 권리라는 건 뭐냐? 입양의 권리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입양의 권리라는 것은 우리에게는 이제 입양이 좀 다소 생소하고 복잡한 절차처럼 느껴집니다만, 예전에는 정치적인 후견인 같은 경우에는 이 아이를 우리 집 아이로 양자로 드리겠다. 그러면 그 가문의 유업을 이어가는 자로. 그래서 로마 황제들도 보면 상당수는 입양되어 명문 가문의 입양이 돼서 그 가문을 빛내는 황제로 있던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는 이제 입양이 흔히 있었고, 명망 있는 귀족의 명문가의 자녀들을 황실에서 입양하는 경우도 종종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이제 입양하기 위해서 그 아들을 먼저 보내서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속량하게 하고, 그 다음에 우리를 구원하셔서 아들의 명분, 양자의 권리, 아들의 명분이라는 말을 이제 영어 성경에 보면 풀 라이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풀 라이트. 그러면 완전한, 충만한 권리.
이것을 얻게 하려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서, 양자가 되어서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얻도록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먼저 보내서 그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셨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풀 라이트, 완전한 권세, 권리를 소유하게 되면 그 아들로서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얻게 되는데, 제일 근본적인 변화는 6절에 너희가 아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로 보내사. 자, 우리가 아들이기 때문에 무엇을 보내주시느냐? 아들의 영을 주신다는 겁니다. 이 아들의 영을 다른 말로 하면 성령이라고 그러죠. 자, 성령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셔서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시면 하나님을 무엇으로 고백하느냐? 아빠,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의 아빠가 되는 역사가 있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성령이 아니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라 할 수 없고 하나님을 아빠 하나님이라고 부를 수 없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을 우리가 아빠라고 부르는 순간 우리는 뭐가 되느냐? 더 이상 종이 아니라 아들이 되고, 아들이 되면 하늘 아버지가 우리에게 주기로 작정하신 완전한 유업을 얻을 자가 된다는 말이 되는 거죠. 그래서 7절에 보면 그러므로 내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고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자, 그래서 성령을 이제 로마서 8장 15절에 보면, 로마서 8장 15절에 보시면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자, 로마서 8장 15절에 보시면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다 그럽니다. 그래서 성령을 다른 말로 하면 뭐라고 한다고요? 양자의 영, 양자들에게 주시는 영, 아들의 영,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 아버지가 양자에게 허락하시는 권세. 사실 양자에게 허락하시는 권세는 그 아버지의 모든 유업을 갖고 가문의 명예를 드높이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고 주의 성령을 충만하게 받은 이상 우리에게는 무엇이 주어지느냐? 풀 라이트. 하나님의 아버지의 아들의 온전한 권세를 누리게 된다는 겁니다. 그것을 예수 이름으로 구해서 받게 되죠.
여러분, 뭐 카드 사용하면 카드 혜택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카드 혜택, 그래서 뭐 월별로 나오는 카드 혜택 뭐 이런 거 그냥 무시하고 사는 분도 있지만 정말 그런 혜택을 잘 활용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온전한 양자의 권세를 주셨으면 그 권세를 갖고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께 당당히 나아갈 수 있고 예수 이름으로 구할 수 있죠. 그래서 그 권세를 우리가 잘 사용을 해야 되는데 그 사용하는 통로가 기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양자의 권세를 기도를 통하여 누리고 얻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나중에 천국에 갈 때 하나님 앞에서 내가 이런 많은 것들을 기도해서 하나님 이 땅을 살면서 하나님의 자녀의 됨의 권세를 많이 맛보게 된 걸 감사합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저는 이 땅을 사는데 하나님이 하나도 도와준 것 같지 않고 왜 이렇게 찌질하고 힘들게만 살게 하십니까?가 아니라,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제가 이 땅을 살면서 하나님이 주신 권세를 믿고 의지하고 기도했더니 이렇게 놀랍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얼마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겠습니까? 우리에게 주어진 권세의 한계가 어디일까? 그거는 기도의 지경을 넓힌 분들만 경험할 수 있습니다. 기도의 지경도 넓히고, 기도의 믿음의 한계도 넓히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역사하시는 걸음걸음의 손길을 많이 경험하는 하나님 나라의 자녀 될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아침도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에 대한 많은 기대와 또 많은 소망을 품고 나아가야 될 줄로 압니다. 기도하셔야 되죠. 소망 갖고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주 앞에 기도하는 거죠. 자, 8절에 그러나 너희가 그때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본질상 하나님이 아닌 자들에게 종노릇 하였더니, 자, 너희가 그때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본질상 종노릇을 하였다 그럽니다. 이제 그때라는 건 하나님을 알지 못할 때, 종노릇 했을 때지만, 이제는, 자, 그때와 대비되는 이제가 나오죠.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만 아니라 더욱 하나님이 아신 바 되었다. 여러분, 이게 참 귀한 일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아신 바 되었다. 하나님이 우리를 더 잘 알고 우리가 간구할 때 무엇을 간구할지 아시고, 그래서 우리는 믿음으로 그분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 주님이 우리를 기다리시고 응답해 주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아신 바 되었거늘 어찌하여 다시 약하고 천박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서 다시 그들에게 종노릇 하려느냐. 자, 하나님이 내게 주신 양자의 권세, 그 권세를 갖고 주님께 기도하고 의지하고 신뢰하고 나아가야 되는데 다시 약하고 천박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서, 초등학문은 세상적인 법칙입니다. 여러분, 세상적인 법칙의 가장 대표적인 게 인과응보죠. 한 그대로 받는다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의 법칙은 인과응보가 아니라 은혜로 보응하는 것입니다. 악을 선으로 갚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됨에도 불구하고 은혜로 구원해 주시죠. 그래서 구원은 내 힘과 능력으로 얻는 게 아니라 주님의 은혜로 얻는 것이 되는데, 이 반대로 세상에서는 그래도 네가 뭔가를 해야 구원을 얻지, 이게 이제 세상의 초등학문이 추구하는 중요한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그래서 10절에 보시면 너희가 날과 달과 절기와 해를 삼가 지킨다 그러죠. 날과 달과 절기와 해. 여러분, 날, 달, 절기, 해, 이거는 유대교에서 지키는 절기를 말합니다. 날, 달, 안식일도 지키고요. 달은 월삭, 매달 한 번씩 지키고요. 절기, 유월절, 또 무교절, 또 수장절, 오순절, 이런 것들 지키고. 이게 뭐냐? 다 구원을 위해서 필요하다는 겁니다. 해는 이어죠. 이어. 연, 안식년, 그죠? 안식년, 그리고 희년, 자, 이런 것들이 있다는 겁니다. 자, 이런 것들을 삼가 지킨다. 이거를 열심히 지킨다. 지킨다는 건 현재형이라서 지금도 계속 지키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것들은 이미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미 이제 자유케 된 것인데, 이게 이제 지켜야 구원 얻고 지켜야 구원 얻을 자격을 얻는다라는 식으로 유대교의 이 율법을 따라서 그대로 살아가니까 더 이상 이제 이게 아들됨의 양자됨의 믿음으로 구원 얻은 자의 삶으로 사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11절에 내가 너희를 위하여 수고한 것이 헛될까 두려워하노라. 이게 아닌데 왜 다시 돌아가냐 하는 것입니다. 왜 다시 돌아가느냐? 믿음으로 구원 얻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됨의 권세를 얻고 믿음으로 양자의 권한을 얻어서 믿음으로 주 앞에 구하고 살아가는데 왜 다시 애쓰고 노력함으로 너의 인생과 구원을 다시 개척하려고 돌아가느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을 때 찾아오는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주님께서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또 이렇게 하셨는데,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며 기도하며 믿음으로 시도하고 소망 가운데 나아가야 되는데, 주님께 모든 걸 맡긴다고 해놓고 다시 모든 염려와 두려움을 내가 가져오는 것이죠.
그러다 보면 어떻게 합니까? 다시 내가 이걸 끌어안고 고민하고 괴로워하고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러니까 기도의 자리보다는 고민의 자리로 다시 더 많이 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양자의 권세를 허락하셨습니다. 풀 라이트, 완전한 충만한 권세죠. 여러분, 이 권세를 의지하여 날마다 우리 삶의 무거운 짐과 우리 삶의 고민을 하나님께 의뢰하고 맡기며 나아갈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를 위하여 응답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역사하시는 하나님, 내 때와 하나님의 때가 다를 수 있으나 하나님 나의 기도를 외면치 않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아들의 명분을 주신 주님께서 나를 위하여 역사하실 것을 신뢰하면서 성령을 의지하여 충만하게 당당하게 세상 사람들이 염려하고 고민했던 방식으로 과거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주님께 새 소망을 두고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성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로 양자의 권세를 주셨사오니 담대히 주를 의지하여 나아가는 믿음의 성도 되게 하시고 오늘 이 아침 주 앞에 기도함으로 하늘 보좌를 흔드는 복된 성도 삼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